네, 안녕하세요. 매스매티션입니다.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크툰드루이드 덱으로 계속 등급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연승을 하면서 지금 17급인데요. 덱 리스트는 저번과 동일합니다. 똑같은 덱으로 계속해서 등급전 이어갈 거고요. 나머지는 들어가서 플레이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크툰드루이드가 등급전에 많이 보이는 덱은 아닌데 왜 이렇게 승률이 잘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요. 솔직히 말해서 요즘 메타에 잘 맞나? 근데 도발 카드도 꽤 있고, 그래서 어그로 덱에도 좀 대처가 가능하고 능동적으로, 그리고 휘둘러치기도 있고, 나름 밸런스 잡힌 덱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면. 네, 흑마 상대네요. 한 리노일지 위니일지 상당히 궁금한데, 일단 휘둘은 빼야 될 것 같아요. 휘둘 빼고 천벌도 빼고, 뿌리를 들고 갈까? 아예 다 빼고 뿌리 들고 갈게요. 지금 이 등급대가 지금 아직 17급이기도 하고 시즌 초라서 어그로 덱일 가능성이 좀 더 높아서 뿌리를 뿌리면서 한번 시작해볼게요. 어그로 덱이 아니네요. 어그로 덱 아니어도 사실 뿌리로 이 정도 딜 넣어줄 수 있으면 괜찮죠. 아마 일단 1턴 쉰 거 보니까 거의 리노가 확실해졌죠. 이제 급속성장. 여기서는 장로가 나가느냐 성장을 먹느냐인데, 펌핑 할 수 있을 때 하고, 리노 흑마기 때문에 경기를 조금 더 천천히 가야 돼요. 여기서 빠르게 황혼의 장로로 나가면서 템포를 잡을 수도 있는데, 아마 허허, 여기서는 육성도 있고 괜찮네.
네, 발드 도발을 깔아주고 뿌리로 지금 거의 8딜 넣었네요. 쏠쏠하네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돌진을 해서 임두 정리하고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4코스트 지옥의 불길에 한 번에 쓸려 나갑니다. 항상 리노흑마 상대할 때는 광역기 카드들 생각해주면서 어활 정리하네요. 상대가 이득 봤죠? 그쵸. 여기서는 추종자를 나가고 영능으로 잡아주고 본체 이렇게 할게요. 크튼의 추종자는 이제 천상의 보호막이기 때문에 광역기로부터 조금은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죠. 항원의 비룡. 다행이에요. 크툰 나간 거보단 훨씬 괜찮아졌죠. 보자. <clears throat> 일단 도발은 무조건 뚫어야 하고, 지불을 생각을 한다면, 여기서는 일단 드로우 볼게요. 정신자극 좋아요. 드로우를 볼 타이밍이 이제 없을 것 같아서 여기서 미리 봐줬고, 전벌로 끊어주고, 예, 전벌로 끊어주고, 본체. 그리고 여기서 봅시다. 이 정도까지만 할게요. 크튼은 8. 여기서 리노를 내지 않으면 위험하다는 걸 스스로 알 겁니다. 아마 상대가. 제가 방금 전에 그 살아있는 뿌리 두 개를 빠르게 소비한 이유는 지금 리노가 광역기를 하나도 안 썼고 그래서 광역기 맞게 되면 아무 역할도 못하고 그냥 쓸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상대 하수인의 체력을 이 깎는 용도로 빠르게 소비를 한 거예요. 까다로워졌네요. <laughs> 상당히 지금 애매해졌어요. 일단 이거는 본체를 무조건 칠 건데 보내고 끝은 키웁니다. 장로를 낼까? 아, 지원자. 다라나소스. 네, 이렇게 할게요. 다라나소스는 이제 지금 광역기에 상당히 취약한 필드이긴 한데 광역기를 쓰면은 이제 리노 잭슨을 못 내잖아요, 상대가. 그럼 그 상태에서 크툰으로 피니시를 볼 수 있는 그림까지 한번 봐봤어요. 지옥의 불길이나 뭐 악마의 경로, 응징의 경로 등등 뭐 광역기는 많아요. 하나도 안 빠졌기 때문에. 지불, 선견자. 아쉽네요. 크툰으로 킬각을 볼 수 있었는데 방금 저걸 또 어떻게 이게 딱 있어가지고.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직까진 괜찮아요. 손에 리노 잭슨이 있으면 아마 제가 보기엔 썼을 것 같아요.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17장. 생존. 상대 마지막 들어오는데 리노가 있을까요? 아, 리노가 들고 있었구나. 예. 괜찮아요. 여기서는 크툰을 내면은 아마 영혼 착취를 맞을 거예요.
네, 리노흑마 영혼 착취라는 카드가 아직 안 빠졌기 때문에 크툰을 지금 내게 되면은 뒷심 다 떨어지면서 제가 집니다. 그래서 크툰을 들고 있어야 돼요. 영혼 착취를 여기다 써주길 바라면서 뭘까요? 그러게요. 제가 보기에도 실수인 것 같아요. 왜 친 거죠 이걸? 리노와의 장기전이 길어지고 있네요. 종말이? 어우, <laughs> 어우, 센데. 크툰을 내야 되거든요. 정리를 하려면. 아, 여기서 필드 내주면 질 것 같은데. 14. 이렇게 하고 14. 영혼 착취가 좀 뼈 아플 텐데 여기서 필드 내주면 어차피 질 것 같으니까 지고 크툰 정리가 다 될까요? 아, 좋아요. 크툰 1 더 크고, 근데 아마 영혼 착취 맞을 거예요. 네. 황천. 황천까지 있었구나. 정신자극 이제 쓸 데가 없을 텐데. 네, 없어요. 영능하고 다 털게요. 리노 빠졌으니까 요걸로 뽕 뽑아야 되는데, 아, 쉽지 않네요. 체력은 준수해서 이번 턴에는 버텨줄 수 있긴 한데 되게 디신카드가 이제 없어서 거의 이번 판은 좀 힘들겠네요.
방금 정신자극을 털어버린 이유는 어차피 이제 제 드로우 카드 중에 10코스트를 넘겨서 쓸 카드가 없어요. 안불. 네.
어디를 공격할까요?
일단 내는 건 맞는데 돌진을 할까? 네, 돌진을
어디를 공격할까요? 자연을 위하여.
점점 뭔가 구질구질해지는 것 같은데 다음 드로우까지만 보고 쓸어내야 할 것 같아요. 리노에게는 너무나 많은 카드가 남았네요. 실바.
방어태세 완료.
되게 아쉽네요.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네, 실바의 벽에,
나의 패배를
네, 실바를 넘지 못하고 패배했네요. 네, 리노 상대로 아까 그 종마리에다가 배우자 바루는 그 플레이에서 좀 경기가 기울지 않았나 생각해요. 크튼을 낼 수밖에 없게 만들고, 네, 거기서 그냥 넘겼어도 사실 힘들었어요. 암흑불기도 상대한테 남아있었고.
발퓨리온! 그 상대는 발리라.
도적이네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네, 도적 상대로는 보자. 여기서는 요거 세 개는 빼는 게 맞고, 네, 다 빼고 정신자극이랑 급속성장 찾을게요. 좋아요. 네, 도적 상대로는 1턴에 뿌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칼을 차기 때문에. 그럼 오히려 상대한테 칼을 더 유용하게 쓸 수 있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살뿌는 뿌릴 필요가 없고, 여기서 고민이 좀 되는 게 동전 급속을 먹으면 장로가 바로 나갈 수 있죠.
예, 그런데 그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넘길게요. 그 이유는 동전급속 하면은 물론 장로까지는 연기할 수 있는데 그 다음 4턴 플레이가 없잖아요. 그럼 어차피 한 턴은 쉬어야 돼서 동전을 무리해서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당연히 이거 먹어야죠. 이 턴에 뭐 급속 성장을 먹게 되면은 이거만큼 산뜻한 플레이가 없죠. 칼. 여기서는 동전, 발톱의 드루이드 이렇게 나갈게요. 이렇게 나가는 이유는 그 도적이 4턴에 그거 있죠? 동전맨 5사 5사 스탯을 가진 동전맨이 나오게 되면 발톱의 드루이드로 나는 잡고 나는 생존하고 상대의 수인을 일방적으로 잡는 그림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상대가 그렇죠. 칼로 쳐넣던지 해야 하는데 안 쳐넣네요. 요것도 괜찮아요. 네, 정리는 맞고 발들 하나 더 낼까? 정리하고 두 번째 발드 필드 잡아줄게요.
퀘스트를 주시오.
혼절인가요? 기습? 절개? 기습절개? 네, 기습절개. 그리고 칼로 찍겠죠? 그건 아니야. 그만해. 그만, 그만. 은폐. 와, 미쳤다. 와우. 굉장한데? 일단 최종자 신도. 네, 6호니까 6호 맞게 하수인 깔아주면 됩니다. 일단 상대가 퀘스트를 은폐하면서 상당히 자신의 턴으로 가져왔죠. 하지만 동전 쓰고 은폐 쓰고 했기 때문에 6턴, 지금 6턴이죠. 여기서 가젯잔이 나온다고 해도 네, 크게 연기할 카드는 없고요. 정리하거나 본체 치거나 할 텐데 뭐 제가 보기엔 본체 칠 것 같아요. 정리해주면 제가 오히려 좋거든요. 맹독 보자.
일단 <clears throat> 아직까지는 핸드에 혼절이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천벌 해도 못 잡고 얘를 잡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크게 지금 이쁘게 잡을 만한 그림이 안 나와요. 천벌 천벌 하게 되면 글락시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잡고 장로 낼까? 장로 낼게요. 네, 이렇게 한 이유는 얘가 여기다가 아마 이득 교환을 시도를 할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아라코아 나가고 영능으로 정리하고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이렇게 했어요. 크툰드루이드는 언제나 이렇게 필드를 정리해주면서 가주는 그런 덱이기 때문에 필드 싸움에 최대한 주력하시면 수월하실 거예요. 이제 도적한테 남은 거는 가젯잔으로 이제 드로우 땡기면서 그림자 일격 이번은 쓰겠죠? 냉혈? 본체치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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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이렇게 하고 아라커로 한번 막아주고, 네, 아라커가 한 방에 안 죽죠? 그래서 냈고요. 네, 혼절이 아직 한 장 안 빠져서 조금 불안해요. 여기에 혼절 맞으면 진짜 게임이 되게 이상해지거든요. 근데 이게 상대 마지막 디심인데 이거만 무난하게 얘가 일단 받고 칼로 잡는 수까진 보이잖아요? 그럼 이제 저도 살뿌를 잡아주면 되고, 지금 본체 체력이 12이기 때문에 영능으로 찍게 되면은 이제 갑자기 킬각이 나올 수 있어요. 예, 요렇게. 이건 제가 원하는 그림이죠.
오케이. 네. 일단 뒷패도 상당히 좋아요. 와우, 정신자극까지 들어왔어요. 이제 살뿌로 잡아주고 클락시? 클락시 낼까? 예, 클락시 내야죠. 그리고 여기서 정자 영능을 할까 고민이 되는데 그럴 필요 없죠. 지금 12 체력을 한 번에 깎을 카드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전혀. 핸드도 3장밖에 없고 기습도 썼고 절개도 하나씩 썼고. 가젯짠! 혼절 있었네요. 혼절이. 마음가짐 안 썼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연계할 카드가 더 있을 수 있는데, 예, 일단 없고. 아, 이거 휘둘러치기 하나 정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었는데 큰일 났죠. 잡을 방법이 없어요. 허허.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네. 가젯짠 못 잡네. 아, 상당히 큰일 났어요.
자연을 위하여.
네, 여기서는 정자를 빨리 털어버린 이유가 체력 1이라도 더 올려서 지금 킬각을 피해야 되거든요. 아마 이번 턴에 승부가 거의 나겠네요. 은폐. 일단 선 은폐를 했다는 거 그만큼 연계할 카드가 없다는 거거든요.
퀘스트를 주시.
퀘스트. 내고 하는 게 맞지 않았을까 그럼? 네. 여튼 이건 잎색. 네, 이러면 아, 또 킬각 카드가 또 안 나와서.
잡고 잡고,
자연을
네, 킬각이 아닐 때는 이렇게 항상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제가 역으로 킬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가젯잔도 잡았고, 예, 그죠? 도적이 한 장 카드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는 이제 크툰이나 휘둘러치기 한 장 들어오면 킬을 할 수도 있죠. 크툰에서도 킬각인가 일단 볼게요. 4, 3, 2, 1. 예, 10대 3대1이나 모자랐네요. 지금 여기서 영능에서 얘를 잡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제 본체 체력이 깎여서 갑자기 아주 낮은 확률로 킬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얍삽하게 얘를 잡고, 예, 이겼죠. 네, 주문도적 상대로도 상당히 괜찮죠. 서로 뒷심 카드라고 할 수 있는 카드들 다 내면서 했는데 결국 크툰 드루이드가, 네, 크툰 하수인들의 그 파워로 제압하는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예, 이렇게 크툰 드루이드 운영하실 때는 최대한 상대 하수인들 정리를 해주시면서 크툰 나올 때까지 쭉 끌고 가시는 쪽으로 운영을 하시는 그런 덱입니다. 네, 덱 리스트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릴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크툰의 추종자, 클락시오박술사 등의 하수인들이 중반에 상당히 파워를 내는 하수인들이에요. 이제 그 하수인들로 이제 하수인 교환을 이득을 보면서, 그리고 이득을 봄과 동시에 크툰이 크잖아요. 피니시 카드가. 그리고 아라코아로 이제 도발 세워주면서 어그로 덱 또는 뭐 상대 하수인으로부터 유리한 교환을 유도할 수도 있고, 이 크툰 하수인들이 정말 효율이 여타 카드들에 비해서 상당히 효율이 좋아요. 그래서 이걸로 이득을 봐주면서, 그리고 뭐 육성은, 네, 육성 설명을 제가 안 드렸는데, 육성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드로우를 봐주시는 게 좋아요. 펌핑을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선 펌핑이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육성 잡히게 되면 바로 드로우를 봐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네, 그 외에는 크게 더 알려드릴 건 없는 것 같네요. 네, 코스트에 맞춰서 거기에 맞는 이 중반을 책임져주는 아라코아라든지 비룡, 발토베드루이드, 클락시, 크튼의 추종자, 황혼의 장료 이런 하수인들을 내주시면은 어렵지 않게 승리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항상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